2023 세 번째 포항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야나두 청소년 버스킹이 6월 10일 토요일 오후 4시 30분부터 포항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립니다.
다양한 청소년 밴드들의 멋진 공연들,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즉석 버스킹, 그리고 말 못할 고민들, 나누고 싶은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청소년 대나무 숲까지 벌써부터 참여하고 싶으시죠?
다양한 밴드 공연과 참여형 버스킹이 함께하는 2023 포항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야나두 청소년 버스킹.
오는 6월 10일 토요일 오후 4시 30분부터 청소년 수련관 1층 로비에서
포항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기획단 흥청망청과 함께합니다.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립니다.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립니다.